하수강 설비에 대해 설명하시오. 네, 하수강이란 전차선로에서 전주의 설치가 곤란한 장소에 터널 내부나 건널선 개소, 교량 하부 등 전주의 설치가 곤란한 장소에서 전차선과 이를 지지하는 조가선 등을 지지하기 위하여 고정빔이나 천정 등에 설치하는 수직형 금구 또는 지지 구조물입니다. H형 강이나 강관 등을 사용해서 전차선로 상부 구조물에 취부하며 가선하는 경우입니다. 역할로는 전차선 및 조가선을 일정한 높이와 위치에 안정적으로 지지하여 전기차에 원활하게 전력을 공급할 수 있게 합니다. 브래킷이나 곡선 당김 장치 등의 다른 지지 설비를 고정하는 기초 지지물 역할을 합니다. 전차선의 가선 범위가 나오지 않는 좁거나 특수한 구조물 내에서 전차선 지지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각 선로마다 개별적인 하수강을 달고 여기에 진동 방지 금구를 부착하여 전차선을 지지하는 방식입니다. 복잡한 선로에서도 선로별로 개별 지지가 가능하며 한 선로에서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 다른 선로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설계 시 고려할 사항은 하수강의 길이는 노반의 지형이나 브라켓의 규격, 전차선로의 가선 방식, 구조물 등을 고려하여 결정하는데 터널 내부에서는 C채널 또는 매입전을 이용하여 취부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하수강 설비는 전기철도에서 전주를 세우기 어려운 터널, 교량, 교량 하부, 건널선 등 특수한 장소에서 전차선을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 구조물에 부착하는 핵심적인 수직형 지지 구조물입니다.